자, 오늘은 이제 생후 이제 이 개월 된 우리 둘째와 함께 조금, 조금은 약간 엄마들 속상한 주제로 네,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첫째는 안 찍어?
<laughs> 첫째는 해당이 없었습니다. 네, 우리 둘째가 이제 일 차 영유아 검진을 하고 나서 이제 딤플 소견을 받았어요. 딤플. 이제 딤플이라고 이제 말을 드리면, 그쵸? 안녕하세요. 네.
음, 진짜 그렇네.
보이시나요?
약간 털이 있네.
네, 여기 약간 털이 있고 여기가 약간 이렇게 한, 함몰이 좀 되어 있어요. 그쵸?
음.
알루미.
지금 서울대병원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차에서 자고 있는 안나, 네, 엉덩이 딤플 소견을 받아서 생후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큰 병원으로 왔네요. 가서 아무 일 없어야 될 텐데. 네. 어, 어린이 병원에 가시려면 이제 서울대병원에서 제이 주차장이 제일 가깝다고 해서 지금 그쪽으로 왔는데, 네, 만차입니다. 만차. 지금 저희가 열 시 반 진료인데 아홉 시 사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살짝 마음이 좀 조급해지는 게 있어요. 솔직히 딤플이 이제 보조개란 뜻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엉덩이 보조개란 뜻인데, 사실 이제 저를 비롯한 저희 남편 이제 팔십 년대생들이죠. 네, 저희 이제 저희 같이 이렇게 좀 윗세대들은 그 검사조차 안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좀 이제 어른이 됐는데 척추측만증이 있으신 분들이나 뭐 이렇게 찾아보니까 딤플이 있었더라 뭐 이런 얘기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 이제 딤플 이제 엉덩이 보조개라고 해서 이제 엉덩이가 갈라지는데 그 척추뼈 밑에서 엉덩이 갈라지는데 거기 사이가 이제 좀 온폭 들어가 있거나 거기가 이제 조금 이렇게 털이 좀 나 있거나 이러면 딤플 이제 초음파 진료를 이제 받게끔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저희 동네에 있는 좀 큰 어린이 병원에서 초음파 진료를 받았는데 대부분은 이제 이상이 없다고 이제 진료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조리원 동기도 똑같이 소견을 받아서 진료를 받았는데 아 괜찮다 했는데 어 저희는 이제 좀 대학병원 정도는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또 다시 소견을 주셔서 어 조금 이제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지금 네, 서울대 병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진료를 받고 이제 딤플이 뭔지도 조금 한번 알아보고 이제 어떤 결과를 받을지도 한번 이따 살펴보도록 할게요. 모자와 양말은 벗기고 진료를 받을 거라서 진료를 보러 좀 있으면 들어갈 거예요.
까꿍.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어, 저희가 이제 진료를 받은 교수님은 이제 이지영 교수님이셨는데, 어, 원래 이제 딤플계의 제일 유명하신 교수님, 서울대 교수님이 왕규창 교수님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국립암센터 그쪽에 가 계시다고 해서 그쪽으로 진료 보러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다고 이제 들었고, 저희는 서울대병원으로 이제 예약을 해서 지금 왕규창 교수님 제자이신 이제 이지영 교수님한테 진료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초음파를 찍은 씨디를 이제 가지고 갔었는데, 저희가 이제 제일 걱정을 했던 그 영 점 일오 센티미터의 그 신경 쪽을 이제 뭔가 이렇게 위협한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쪽은 이제 어 완전 괜찮다, 걱정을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서울대에서는 약간 영 점 삼 센티미터, 뭐 삼 밀리미터 정도 이상 아니면은 이렇게 좀 안전하다고 보는 것 같다고 이제 아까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이제 뭐 지방종 내지는 이제 물혹 같은 거 같은 게 뭐가 있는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다 라고 하셨는데 혹시나 모르니까 이 개월 뒤에 이제 추적 관찰을 해보는 편이 좋겠다라고 하셔서 이제 이 개월 뒤에 초음파를 다시 한번 예약을 하고 왔고요. 어, 추가를 하자면 어, 저희 애기 이제 제가 이렇게 분유를 먹이다 보면 여기 머리 뒤쪽으로 여기쯤이라고 하죠. 새끼 손톱만하게 뭔가 이렇게 알갱이 같은 게 이렇게 제가 조금 이렇게 만져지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또 엄마들 아시죠? 이렇게 다 계속 검색을 해봐서 보니까 이제 임파선인 경우가 많다 뭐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저도 이제 그런 것 같은데 혹시 이제 간 김에 이제 여쭤보려고 여쭤봤더니 선생님께서도 임파선 같다. 하지만 이제 한번 좀 자세히 알아보려면 그때 같이 왔을 때 초음파 검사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하신 상황입니다. 그것도 한번 초음파를 찍어서 또 그때 어떤 결과를 이제 듣게 되는지 다시 한번 영상을 기록하도록 할게요. 어, 대부분 이제 정상 소견을 많이 받기도 하고 약간 이상이 있고 이제 수술을 하는 경우에도 어, 약간 링겔도 맞아야 되고 이렇게 피도 뽑아야 되고 약간 이런 시술, 수술을 해야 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시겠지만 그래도 거의 다 이상이 이제 완치가 된다고 하니까 어, 이 영상을 아마 찾아보신 엄마들이 굉장히 어떻게, 저도 그랬거든요. 어떻게 하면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우선 걱정하지 마시고 모든 엄마랑 아이랑 화이팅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이 개월 뒤에 이제 한번 영상으로 다시 한번 결과와 함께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플리즈, 바이바이.